성경 주요 인물 백인. 아담 인류의 조상. 하와 최초의 여성. 가인 첫살인자. 아벨 의로운 제물 드린 자. 셋 아담의 셋째 아들. 에녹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들려감. 노아 방주로 가족 구원. 셈 노아의 아들 셈족 조상. 함 노아의 아들. 야벳 노아의 아들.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사라 이삭의 어머니. 롯 소돔에서 탈출. 이삭 약속의 아들. 리브가 이삭의 아내. 야곱 이스라엘 이름 받은 자. 에서 장자권 빼앗긴 형. 라헬 야곱이 사랑한 아내. 레아 야곱의 첫 아내. 요셉 이집트 총리, 꿈 해석가. 모세 출애굽의 지도자. 아론 모세의 형, 대제사장. 미리암 모세의 누이. 여호수아 가나안 정복. 갈렙 신실한 정탐꾼. 기드온 미디안 물리친 사사. 드보라 여사사. 삼손 힘의 사사. 룻 다윗의 증조모. 보아스 룻의 남편. 사무엘 마지막 사사, 선지자. 사울 이스라엘 초대 왕. 다윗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왕. 골리앗 다윗에게 쓰러진 거인. 밧세바 솔로몬의 어머니. 압살롬 다윗의 반역한 아들. 요나단 다윗의 친구. 솔로몬 지혜로운 왕. 르호보암 남유다 초대 왕. 여로보암 북이스라엘 초대 왕. 엘리야 불로 응답받은 선지자. 엘리사 엘리야의 후계자. 히스기야 개혁한 왕. 요시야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자. 느헤미야 성벽 재건. 에스라 율법학자, 영적 부흥. 에스더 민족 구원한 여왕. 하만 에스더 이야기의 악역. 욥 고난 속 신앙 지킨 자. 이사야 메시아 예언자. 예레미야 눈물의 선지자. 에스겔 이상한 행동으로 예언한 자. 다니엘 사자굴 속 믿음. 사드락 풀무불에서 구원받음. 메삭 사드락과 함께한 자. 아벳느고 풀무불 동행자. 호세아 음란한 아내 통해 하나님의 사랑 표현. 요엘 성령 예언한 선지자. 요나 니느웨로 간 reluctant 선지자. 스가랴 성전 재건 격려자.
신약 인물 New Testament 40명. 예수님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요셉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세례 요한 광야에 외치는 자. 베드로 수제자 반석. 야고보 큰 세베대의 아들 순교자. 요한 사랑의 사도 요한복음 저자. 안드레 베드로의 형. 빌립 전도자. 도마 의심 많았던 제자. 마태 세리 출신 제자. 시몬 젤롯 열심당원. 가룟 유다 예수님 배신자. 맛디아 유다 대신 제자된 자. 바울 사울 이방인의 사도. 바나바 바울과 동역자. 디모데 바울의 제자. 디도 바울의 사역자 동역자. 누가 의사, 복음서 저자. 마가 마가복음 저자. 스데반 첫 순교자. 아나니아 바울 회심 도운 자. 사파이라 아나니아와 함께 거짓. 빌립 집사 사마리아 복음 전도자. 고넬료 이방인 최초 회심자. 아굴라 바울의 동역자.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아내. 야고보 작은 예수님의 동생, 예루살렘 지도자. 헤롯 대왕 예수 탄생 시 왕. 헤롯 안디바 세례 요한 죽인 자. 가야바 대제사장. 빌라도 예수님 재판한 총독. 니고데모 밤에 예수님 찾은 자.